안녕하세요. 사회탐구를 가르치고 있는 이동찬 강사라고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영신여고 고등학교 일 학년 한국사의 출제 경향에 대해서 짤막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영신여고 같은 경우는 노원구 관내에 수십 개의 학교들이 포진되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손꼽게 내신 유형이 어렵게 내기로 소문이 나 있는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. 한국사도 마찬가지인데요. 먼저 출제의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크게 객관식과 서술형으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. 영신여고 같은 경우는 객관식이 굉장히 어렵게 나오는 편이며 의외로 서술형은 평이하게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고 뭐 서술형이 쉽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객관식 유형이 정말 까다롭고 지엽적으로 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영신여고에 진학할 학생들은 이 부분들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신여고의 객관식 유형부터 말씀드리자면 어, 정치 파트보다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는 사회, 경제, 문화 파트를 중심으로 출제가 되고 있으며 주로 시간 문제나 아니면 순서 넣기 이런 부분들의 유형으로 학생들에게 좀 더 체감상 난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. 서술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서술형으로 나온다기보다는 서답형을 중심으로 나오고 있으며 이 부분들에 대해서 학생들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한국사를 공부하다가 좀 어려운 점이 있거나 혼자서 공부하기 힘든 부분이 있을 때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